국내외 삼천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한 카카오톡. 세계 진출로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캐릭터 뽀로로. 이것은 지식서비스 산업이 낳은 창조물들입니다. 이런 성과를 알아보고 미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한 지식서비스 국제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물류와 유통에 있어 필요한 온도관리를 지능적으로 맡아주는 센서 태그와 리더, 애플리케이션 등의 결합 기술입니다. 이 기술 개발로 유통 과정에서 온도관리 부족으로 발생하는 제품이나 비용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는 지식서비스를 위한 연구개발의 성과물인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서비스 산업의 가치를 높이고 경쟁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국제 컨퍼런스가 지난 이십사일 지식경제부 주최로 개최됐습니다. 국내외 지식서비스 성과물을 살펴보고 미래 비전을 제시하기 위한 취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열악한 서비스 기업들에게 해외의 어떤 성공 사례들을 좀 전수를 시키고 또 외국의 주요 선진국의 어떤 공무원들, 그 서비스 정책을 입안하시는 분들을 초청을 해서 어떤 정책 사례들을 점검하고 검토해서 우리나라의 어떤 기업 내지는 정책의 그 어떤 수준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한 어떤 그런 자리로 오늘 마련됐습니다.
이날 미국 카네기 멜론 대학교 데이비드 갈란 교수는 선도적인 기술 혁신과 서비스 미래라는 주제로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특히 데이비드 교수는 지식서비스 산업에 있어 사용자와 시스템 사이의 간극을 줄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The most important thing to bridge the gap is to have a level of technology or a layer of technology that helps go from the low-level execution world to the world that the user understands, providing them concepts that they can relate to, and then have those automatically translated into the lower level computation.
엄청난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있는 국내 애니메이션 캐릭터 뽀로로에 대한 해외 진출 성공담도 소개되었습니다. 주식회사 오콘의 김일호 대표는 뽀로로의 해외 진출 비법을 중심으로 협력 디자인과 창작을 통한 서비스 전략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지식서비스의 혁신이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고 그것이 우리 생활에 스마트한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산업뉴스 이창수입니다.